어, 너무 가까이 와.
여보세요? 짜잔! <laughs> 여기 새로 생긴 뿌빠타운이야.
맞아.
어, 뿌빠는 똥을 뿌지지 빠지지를 형상한 단어래요. 우리 새로 생긴 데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드디어 카피바라 만나러 가는 거야?
어, 마스코트.
가봅시다. 세상에서 가장 큰 설치류.
야, 이빨 봐.
너무 귀여워. 쥐는 원래 징그럽잖아, 이식이. 근데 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근데 만지면 안 돼. 얘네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
또 이게 체중이 다다르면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여기 풀 먹고 있어.
진짜 크다.
어, 너무 가까이 와.
이렇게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가 있어.
그치?
진짜 여기 봐봐. 한 오십 센티미터야.
알았지야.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알파카야.
<laughs>
강아, 강아지야, 뭐야.
붉은목 왈라비야. 쟤네도 캥거루과여서 여기 육아 주머니가 있대요. 얘네가 앞발로 먹이를 먹는데요. 울타리가 없어도 우리 매너를 지켜서 동물을 만지면 안 되겠죠? 알팔카랑 같이 살고 있네.
아이고, 얘네도 높은 곳에 올라가나 봐.
어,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너구리였어요?
어.
얘네 이름이 붉은 코코아티래. 얘네가 코가 길잖아. 먹이를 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
아이고, 여기는 먹이 체험을 삼천 원 주고 해야 된대.
어, 기니피그 먹이주기 체험.
아. 그때로 가봅시다. 여기는 뿌빠타운.
어떠신가요?
좋다. 아, 동물 구경 제대로 한다. <laughs> 짱이야, 짱.
어, <laughs> 얘네 흰손 긴팔 원숭이래.
아.
지금 노래 부르잖아. 이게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거래. 원숭이 중에서 유일하게 일부 일처제래요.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한다 그러네. 팔이 긴 만큼 재주도 엄청 잘 부려. 체조 선수야, 체조 선수. <laughs>
And the same. And if the sun was shining, I'd cover you with lotion. Talk about the fine things and forget.
안녕. 안녕. 안녕.
다람쥐 원숭이래. 다람쥐처럼 작아가지고. 여기 봐, 여기 봐. 자꾸 노는 거. <laughs> 얘 글래타.
어, 두 마리, 두 마리.
어, 얘네 너무 귀여워. 엄청 활발하다. 어. 와, 에너자이저인데?
Las Mañanitas, Sweet Maria,
아, 은혜야, 손! <laughs>
초, 초감속인데? 얘네 행동이 진짜 활발해가지고 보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다. 어, 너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귀여워. 아, 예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 이거 봐봐.
<laughs> 쟤 이불 뒤집어 쓰고 노는 거야?
어.
짝꿍놀이? 아, 진짜 사람 같다.
와이프, 이게 오랑우탄인데 숲속의 사람이라는 뜻이래.
맞아.
아, 그리고 나무를 잘 타기 위해서 팔하고 다리하고 엄청 길대. <laughs>
아, 그래서 길구나. 나 줄 너무 잘 타던데?
어, 이렇게 돌아가. <laughs> 오랑우탄이 팔이 엄청 세대.
일 톤이래, 일 톤.
어.
팔힘이. 이렇게 측정해 볼 수 있는 계기판이 있어.
구십구. 나는 구십구인가 봐, 힘이.
지천에 먹을 거 널렸다.
어.
와, 앉아서 관찰하고 있는데 오랑우탄이 제 앞으로 와서 앉았어요.
아, 너무 웃겨.
<laughs> 안녕.
But you weren't gonna love me.
너 뭐니? 이러는 것 같아. 너 사람 같아.
꼬맹이들 둘이 놀고 있어, 저기서. 이불을 진짜 좋아하나 봐.
얘는 낮잠 시간인데 침팬지야.
어. 이게 더 사람 같아.
사람과 가장 가깝게 생겼잖아. 근데 얘는 정말 특이한 게 가족이랑 같이 살기보다는 친한 친구끼리 무리지어서 생활을 한대요. 진짜 사람과 가장 가깝게 생겼네.
이렇게 두 마리가 놀고 있어.
어, 둘이나 아주 활발해. 엄마 아빠는 잠자고 있어.
어.
침팬지 엉덩이가 크게 부풀려지는 이유, 이유가 수컷을 유혹하려고 그러는 거래.
아.
내게로 와. <laughs> 그리고 여기 봐봐. 여기, 여기도 원숭이 있어.
그렇네. 오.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이렇게 지나가. 어, 발바닥이야. 이야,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야, 진짜 멋있게 생겼다. 야, 저기 있다, 애기, 애기 있다, 애기.
와이프, 저게 브라자 원숭이래.
어, 여기 턱 밑에 하얀 수염이 났어.
그치?
어, 겁이 많아서 숨는 걸 좋아한대.
아. 와이프, 저게 타마린이래.
어, 맞아.
이 휘파람 같은 소리로 서른여덟 가지 소리를 낸다는데? 안녕? 야, 원숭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사람 같냐?
아니, 어, 얘는 귀 주변에 흰털이 나 있어.
와이프. 어쩜 이러냐?
마모셋이래요. 몸무게가 사백 그램밖에 안 돼. <laughs>
나가봅시다. 여기 있어?
목도리, 어.
아, 쏜다.
저 위에.
아, 그렇네. 어, 진짜 여우같이 생겼어.
이 친구는 흑백 목도리 원숭이래.
아.
국제위기 멸종이라네.
Come on and groove it on. Come on. Said babe,
아이고.
어, <laughs> 얘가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래요.
아.
코가 여우처럼 튀어나왔다고 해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나 봐. 그리고 얼굴을 보면 털색이 되게 독특하게 배합이 되어 있잖아. 유령 고양이라고도 불린대. 꼬리 봐, 예술이야. 얼룩말 같아. <laughs> 싸울 때 꼬리에 독한 냄새를 묻혀가지고 냄새가 더 독한 원숭이가 <laughs> 이기게 된대.
신기하네.
어.
안 된대. 뭐가 안 돼? 아, 가지 말래? 위험하니까 엄마가 못 올라가게 잘했네.
슈!
어! 일본 원숭이래.
일본 원숭이?
추운 날 따뜻한 온천욕을 즐기는 원숭이래.
어.
<laughs>
진짜? 대장은 원호래, 원호. 얘는 누구일까? 못 찾겠어. 누가 대장인지 모르겠어.
엉덩. 그지?
어. 얘는 애긴가 봐.
아이고, 쳤다, 쳤다.
장난친다.
이쪽 봐봐, 왼쪽 봐봐.
임신하는 기간 동안에는 얼굴색이 붉게 변한대. 엉덩이랑. 빨갈수록 애기를 많이 낳은 엄마 원숭이지. 엉덩이도 진짜 빨갛잖아. 봐봐, 얘네는 별로 안 빨갛지. 아니, 빨갛나? 얘 별로 안 빨갛잖아.
원숭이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지 몰랐네요.
아이고, 여기 앵무새도 있네.
어, 색깔이 엄청 컬러풀해. 사랑 앵무래요. 이 코가 파란색은 수컷이래요. 갈색이면 암컷.
두 분 있다가 여기 지금 설명이 안 돼. 애니멀톡.
아, 여기 애니멀 톡 하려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네.
아이고, 우리 애니멀톡 기다리는 중.
얼마나 재미난 설명을 해주실지. <laughs>
이 뒤쪽에 나와 있는 앵무새들은 영화에 자주 등장을 했었습니다. 빨간색 형광광 앵무새는 알라딘의 악당의 부하로 자주 등장을 했었고요. 또 형광광 앵무새들은 해적의 부하로 자주 등장을 했었습니다. 앵무새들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어, 몸의 색깔이 어때요? 네, 예뻐요. 알록달록하고 화려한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을 닮았다고 해서 어, 태양 앵무새라고 불리고 있고요. 이 친구들이 천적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꽃이나 열매 또는 나뭇잎으로 위장을 합니다. 갈고리 형태의 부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씨앗의 껍질을 잘 벗겨낼 수가 있고요. 생존을 확인하기 위해서 울음소리를 내는 겁니다. 울어봐! 울어봐! 네, 모자 위에 우리 태양이가 직접 올라가겠습니다. 태양아! 네, 아주 잘했어. 와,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안녕. 둘이 단짝인가 봐.
그런 것 같아.
엄청 꼭 붙어있네.
아,
앵무새 다른 몇 개?
발은 네 개.
네 개. <laughs> 어, 애니멀톡 진짜 유용하다. 어, 유익한 시간이었어. 어, 여기 위에도 관람할 수 있게 긴 통로가 있어요.
어, 그치.
원숭이 통로. 온 사방으로 관람이 가능하네.
하하, 잘 탄다. 여기에도 여러 새들이 있네.
그렇네.
어. 와, 여기 부리가 진짜 특이해. 투칸.
오, 오, 이뻐. 오, 이뻐.
노라구리는 토코투칸이래.
이거 봐, 이거 봐.
토코투칸.
이게 이구아나야. 그린 이구아나?
와, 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 목에 주름 있잖아.
어.
이걸로 의사 표현한대.
나 화났어.
어, 되게 멋있다.
즐거워.
'Cause I didn't have enough.
중간중간 손소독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돼. 오, 진짜 커.
거북이! 오, 진짜 커! 오!
아장아장 걷고 있어?
아, 동물 진짜 볼만한 게 많다.
삼십 종의 동물들이 있대요, 이곳에.
개미핥기.
개미핥기는 어디 있어?
여기 있다, 개미핥기.
어디? 개미핥기.
여기서 산다.
세상에서 가장 긴 혀라고 하지 않았나?
여기 산다, 여기.
일 분에 백오십 번이나 혀를 날름거리지. 어, 스컹크도 있는데?
아이쿠.
오.
여기 나무늘보.
와, 세상에서 포유류 중에서 가장 느린 나무늘보. 지금 다 낮잠 시간인가 봐.
저 위에 있는 나무늘보. 아쉽네, 움직이는 거 보고 싶은데.
어. 얘네가 하루에 열여덟 시간을 잔대. 그러니까 눈 떠있는 시간을 보기가 힘들다는 거지. <laughs> 얘네도 먹이 먹을 때나 눈 뜨는 거 아니야?
라쿤?
라쿤이야, 라쿤.
어, 맞아.
모자털 아니야? <laughs> 모자털? 라쿤이 먹기 전에 먹이를 물에다 씻어 먹는데 엄청 청결한데?
어. 진짜 엄청 카메라.
저기 저기 봐. 쏙 들어갔어, <laughs> 구멍에. 쟤 너무 웃긴다.
그 좁은 데 왜 들어가 있는 거야?
수영 선수래, 수영 선수. 수영 잘한대요.
아빠 라쿤이야, 라쿤. 쟤 너구리가 아니라.
아이고, 진짜 이쁘다.
이쁘다. 이쁘게 생겼다.
아, 이쁘다.
얘네 하트 모양 가면 썼어. 그래서 가면 올빼미래요. <laughs> 얼굴 진짜 하트 모양이야.
거긴 뭐야?
쟤네, 쟤네야?
어, 저, 저 뒤, 뒤로 궁뎅이만 보이는 거야.
저 궁둥이만 보이는 거야, 지금? 네. 왜?
바위너구리.
얘네 바위너구리래. 바위에다가 영역 표시를 한대요. 등에 냄새 주머니가 있대.
아이쿠.
와, 비버잖아.
어.
근데 여기 생각보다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어.
나뭇잎, 나뭇잎 끌고 가. 아이쿠, 여기 봐봐.
얘네는 이빨이 평생 자란대요.
어, 그래?
어. 그래서 갉아줘야 된대.
진짜 엄청 목말랐나 봐. 너무 귀여워.
어, 사막여우 귀가 쫑긋해. 어린 왕자에 나오는. 어, 여기 봐봐.
어.
Prairie dog야. 먹이 먹어요, 먹이.
Prairie dog? 와, 두 손으로 잡고 먹어.
어. 어. 손이 발달했네.
박쥐처럼 부동자세인데? 쟤는 망고나봐. 서로 역할이 나뉘었는데? <laughs> 근데 얘네가 울 때 개처럼 소리를 낸대. 그래서 도구래요, 도구.
아.
어. 여기 위에 와보니까 얘네들이 위로도 다닐 수 있는 길이 있네요. 낮에 오니까 얘네들이 거의 낮잠을 자는구나.
작년에 이어 에버캐비 영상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유성비비입니다.
어. 유성비비!
<laughs> 어, 맞아.
<laughs> 지금 근데 시국이 코로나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꼭 착용하고 손, 어, <laughs> 그리고 손 소독제도 중간중간 있거든요.
꼭 착용. 어, 맞아.
어, 최대한 조심해서 촬영을 할 테니까 즐겁게 랜선 여행 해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